네, 반갑습니다. 코인승부사 박프로입니다. 어, 수세미 코인이라고 해서 수이, 세이, 미나코인 어, 이렇게 세 가지 코인이 있는데 그 중에 오늘 세이 코인에 대해서 방송을 좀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방송 후반부에 airdrop 이벤트까지 있으니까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지난 이십삼 년 팔월에 퍼시픽이 mainnet 개인 지갑에 세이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만 투표를 해서 mainnet 투표를 진행을 했었죠. 네, 십만 개가 넘는 지갑이 투표에 참여를 했었는데 좀 많은 양인 어, 세이코인이 홀더들에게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바탕으로 했는데요. 십 개월 동안 mainnet을 운영하면서 세이코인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객관적인 평가를 받았었죠. mainnet 같은 경우에는 세이코인이 주로 성과를 이뤘던 장르가 엔에프티 테마인데 거래량과 지갑 개수, 이제 필요한 데이터를 장기간 분석했고요. 세이코인만이 있는 체인에 대한 활성 검증을 통해서 세이코인이 상당히 높은 value의 암호화폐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가 났었죠. 이번에는 airdrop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다른 airdrop은 이따 방송 후반부에 또 나올 거고요. 삼월 달에 이제 웜홀 코인을 출시하면서 airdrop을 세이코인이 진행을 했었는데요. 일반인들이 따라하기는 좀 어려운데 예를 들면 팬텀 체인에서 세이코인을 바꾸고 그리고 다시 세이코인을 앱토스로 바꾸고 이런 multi-chain 여러 개를 계속 연결해야지 airdrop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등 이미 해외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고요. 국내 빗썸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서 거래가 되고 있죠. 안 그래도 시장이 다시 상승하면서 거래량도 많아지고 비트코인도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세이코인 보유만 하셨어도 airdrop 그냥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기회 놓치셨던 분들은 정말 많이 아까우셨을 텐데요. airdrop 이벤트는 영상 후반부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서 진짜 중요한데요. 이제는 다음 단계인 브이투 mainnet 버전 이브이엠이라는 거를 어, 블록체인에 가져와서 한 번 더 크게 도약을 하려고 하죠. 이브이엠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세이 네트워크가 브이투 버전으로 가게 되는 거는 앞으로는 우리 엔에프티에 그치지 않을 거라는 건데 DeFi 등 여러 가지 서비스를 연결함으로써 mainstream 코인으로 가겠다는 거죠. 어, 모든 메인 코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풀을 어, 그대로 우리는 다 만들 거고 앞으로는 암호화폐 중에서 가장 안전하고 가치 있는 코인을 만들어 감으로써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반증이죠. 그럼 세이코인이 가장 중요한 점은 거대한 자금이 들어오기 전에 mainnet 이브이엠 도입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투자자들은 당연히 안정적인 수익을 원할 텐데요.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됐을 때 세이코인이 체크리스트에 들어갈 수 있게 큰 자금이 들어올 수 있게 미리 빌드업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번 mainnet 그리고 모든 것들이 상승으로 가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모습인데 어, 재단이 굉장히 똑똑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브이투 mainnet을 출시하면서 이번에 웜홀 같은 airdrop 코인을 배포했었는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코인 제이의 airdrop 이벤트를 내놨습니다. 대형 airdrop 이벤트인데 사만 삼천 개의 지갑이 모두 배정이 되면 이벤트는 종료가 될 거고요. 어, 이 코인 지금 보유하고 계시면 이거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참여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multi-chain 이슈 때문에 방법을 모르실 텐데 어, 저희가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번 airdrop 이벤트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아래 공일공 구육삼육 삼일이이 번으로 문자 영 하나만 남겨주시고요. 실시간으로 저희 소통방에서는 airdrop 인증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지급되는 거기 때문에 어, 다 지급되면 받고 싶어도 못 받는 상황이 생기실 수가 있겠죠. 제가 airdrop 받으시는 방법 정리해놨고요. 문자 주시는 분들께 시청하시는 분들에게만 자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가 선착순이다 보니까 빠르게 신청하셔야 되고요. 어, 모두 소진되면은 못 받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해 주셔야 됩니다. 끝으로 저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깜짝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코인승부사 구독자 사만 명 돌파 기념 어, 제가 직접 만들어낸 검색기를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국내외 유명 트레이더들의 이백 가지 지표를 제가 삼 년 동안 지표를 분석했고요. 최근에 이 검색기 신청해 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어, 이게 널리 퍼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선착순으로 딱 열 분께만 무료로 증정을 해드릴게요. 지금 빠르게 공일공 구육삼육 삼일이이 번으로 문자 영 하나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검색기도 소진이 되면 더 이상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단타 매매, 단기 매매 전부 다 이 검색기 지표 하나만으로도 제가 파일을 만들어 놨으니까 어, 하루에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씩 수익 실현이 가능하고요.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분들도 사용하기 쉬울 정도로 아주 간단한 지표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 제공이긴 하지만 선착순 열 분에게만 지급해드릴 예정이고요. 간단하게 생각만 해보셔도 어차피 받는 비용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문자 하나 그냥 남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소액시드, 고액시드 상관없이 전체 맞춤형으로 제작했기 때문에 특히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은 매매가 아주 간단하게 이루어질 수 있고요. 방향성 그리고 대략적인 손절 라인까지 검색기에서 모두 포착이 되니까 부담 없이 한번 사용해 보시고, 그리고 제가 타율을 올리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검색기를 업데이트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구십 퍼센트이지만 구십오 퍼센트까지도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된 검색기도 업데이트가 완료되면은 그대로 다시 한번 배포를 해드릴 거고요. 뭐 물론 받으셨던 분들한테만 배포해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어, 이번 선착순 무료 증정 이벤트 절대 놓치지 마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코인 승부사 긴급 재료들 누구보다 먼저 빠르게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